논픽션 시츄에이션 알아보자 예천 알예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저는 예천군 주민입니다. 자, 금요일부터 이제 이번 주말 지금 현재 일요일 저녁 일곱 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저는 뭐 친구가 이제 애기 돌이라 가지고 이제 예천 읍내도 갔다 오고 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비가 오니까 조금 이제 나들이 하기에도 뭐하고 다니기에도 약간 불편했습니다. 자, 내일 월요일 이제 한 주의 첫 시작인데요. 힘내시고 비가 오더라도 뭐 홀가분한 마음으로 열심히 맡은 바 자기 이제 뭐 일하는 데 있어가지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천군 화이팅, 예천 주민 화이팅! 예천을 위해 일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김광석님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비도 오고 하니까 기분이 약간 저도 우중충해요. 그래서 한번 띄워드립니다. 마이크도 하나 구, 구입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이 또 잊지 못해 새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자, 여러분들 비가 오고 이럴 때는 나름대로 이제 조용한 음악도 들으면서 예천 군을 위해서 이제 주민들이 어떻게 해야 주민들의 소리가 군정을 이제 향해서 이제 전해지는지, 또 군의회 의원 여러분들, 의장님이야 부의장님 뭐 다섯 분의 군의원분들 화이팅입니다. 응원드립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내 맘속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자, 여러분들 주말 마무리 잘하세요.